줄타기에 대해 설명하세요. 줄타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유산 중 56개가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으며 세계유산 16개, 세계기록유산이 18개, 무형문화유산이 22개입니다. 줄타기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줄 위에서 걷고 묘기를 펼치는 한국 전통놀이로 남사당놀이의 한 종목이기도 합니다. 줄타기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 한국 문화의 정체성을 알리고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공연자와 관객 모두에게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내면의 자유와 해방감을 느끼게 해줍니다. 줄타기 곡예사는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해 점점 어려운 묘기를 보여주는데 40가지가 넘는 기술을 몇 시간 동안 공연이 이어집니다. 줄타기는 전국의 다양한 축제와 행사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자랑스럽고 소중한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 잘 보존하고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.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지금 저는 우리나라의 멋진 모습을 알리는 친절한 가이드가 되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